안녕하십니까, ASMA도현입니다. 오늘은 합기 실기를 가지고 제가 이제 어떻게 이제 하는지에 대해서 요령을 간단하게 합기 올리기부터 어, 간단한 예, 한 손으로 합기하는 여러 가지 요령들, 그리고 그것이 기본이 돼서 이제 호신을 어떻게 적용시킬지까지 제가 설명을 어느 정도 해드릴게요. 자, 그러면 먼저 합기 올리기부터 가까이 완전히 붙어. 이렇게 더 붙어. 자, 상대방의 이제 손을 이, 이런 식으로 아예 이제 머리를 갖고 이렇게 눌러버려요, 이런 식으로. 어, 그러면 이거는 올리기가 어렵진 않아요. 자, 봐봐. 그러니까 머리가 체중 딱 싫죠. 자, 이 합기 올릴 때 꽉 줘봐요. 줄 때 이제 이거는 직선으로 이렇게 하면 어려워요. 근데 이거를 팔꿈치를, 이 팔꿈치 이거를 이렇게 빼면 그냥 올라가요. 다시 보여드릴게요. 완전히 머리를 숙였으면 이때는 이는 직선으로 못 올라가니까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제 이렇게 돌렸는데 잘 보십시오. 내가 이렇게 잡았죠. 그럼 얘를 이렇게 잡았는데 이 펼쳐지잖아요. 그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하는 합기법도 있어요. 이거는 이제 대동류 쪽이 아니고 ASMA 스타일 합기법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한 손으로 이제 합기를 하는데, 자, 이거를 꽉 체중을 더 완전히 체중 다 이쪽 실었죠. 이거를 몸을 이렇게 갈 필요 없어요. 몸을 오히려 앞으로 가서 이렇게 가면 돼요. 더 간단하죠. 보통 대동류 같은 경우 하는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쓰기도 하고 이거 이렇게 돌려가 하기도 하는데.